저는 모션 그래픽은 움직임이 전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정지되어 있는 화면 안의 디자인, 좀 더 효율적인 모션 연출 방식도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공간감까지. 일반인도 전문가로 만들어줄 그 두 번째 강의 전부 공개할게요. 기초에서 다뤘던 애프터이펙트 기능만 알려드리는 그런 강좌는 아니에요. 물론 당연히 기능도 알려드리지만 왜 이런 식으로 모션을 만들고 연출을 하는지, 실력을 한 단계 높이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스타일 프레임을 만들어 가야 되는지 이번 중급 강좌에서 전부 알려드릴게요. 이제 뭐 진짜 없네요. 이제 진짜 다 털었어요. 올인 올인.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존코바입니다. 제가 클래스101 기초 모션그래픽 강좌에 이어서 중급 모션그래픽 강좌를 드디어 오픈했습니다. 자, 제 클래스101 기초 강좌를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좀 과하게 알려드립니다. 게다가 수강 만족도 99% 오졌다? 사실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유튜브 말고 모션그래픽 강좌요. 이번에 정말 다 털었습니다. 자, 빤스까지 다 털었어요. 사실 뭔가 디자인을 만들어가는 이론 강좌 같은 것도 자신이 있는데 크론에서는 안 시켜주더라고요. 크론 보고 있나? 자, 제가 기존에 만들었던 기초 강좌 그리고 이번 중급 강좌의 가장 큰 차이점은 단순히 유튜브에서 기능만 사용해서 만드는 그런 모션 그래픽이 아닌 포포를 만들어가기 위한 스타일 프레임을 디자인하는 팁이라든가 조금 더 매력적인 연출을 하는 방식, 3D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알려드려요. 자, 기초 강좌는 이렇게 조금 보기만 해도 약간 간단하고 심플하죠. 하지만 중급 강좌는 네, 제가 봐도 조금 어려워 보이긴 하네요. 그만큼 매력적이란 뜻이죠. 자, 보너스로 캐릭터 애니메이션도 넣었는데 충분히 여러분들도 만드실 수 있어요. 이 정도의 모션감과 디자인이라면은 포폴은 물론 어디에도 문을 두드릴 수 있는 그 정도의 실력이 완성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핵굿! 자, 애프터 이펙트를 한 달에서 3달 정도 해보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영상 제작을 한 번, 두 번 이상은 해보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요. 경력이 조금 많으신 분들, 뭐 3, 4년이 넘으신 분들은 스스로 찾아서 만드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팁이라든가 모션을 구성하는 방식 이런 것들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물론 영상 애프터이펙트 초보분들도 당연히 만드실 수 있어요. 충분히 저만 따라오신다면 만드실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분들도 수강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영상을 응용하고 레퍼런스를 참고해서 만드는 방식들도 알려드리니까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 유튜브나 기초 강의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간단한 도형, 쉐입, 그리고 텍스트를 이용을 해서 모션 그래픽을 많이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림을 못 그리셔도 괜찮습니다. 자, 오프라인 강의 같은 경우는 아직은 계획은 없지만 항상 고려는 하고 있어요. 제가 유튜브랑 함께 병행을 하다 보니까 사실 쉽지는 않은데 제가 또 이런 강의, 많은 데이터들을 축적을 해두고 있으니까 언젠가는 오프라인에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제 클래스101 중급 모션 그래픽 강좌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커리큘럼도 자세하게 올려놨고요. 그걸 보고 여러분들이 차근히 결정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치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존코바였습니다.